안녕하세요. 주품티비의 김소장입니다. 제가 오후에 HJ중공업을 가져왔는데요. 오늘 HJ중공업 아침 뭐 오전 아홉 시 오십오 분까지는 이만 삼천오십 원 라인을 찍으면서 분봉 차트상 좀 바닥권에서 횡보를 하다가 한 시 이십 분에 이만 육천사백 원까지 튀어 올라가면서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다가 윗꼬리 분명 달긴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견조한, 견조한 게 아니라죠. 어닝 서프라이즈죠. 사-, 거의 팔백이십사 퍼센트 이상의 영업이익이 좀 높다라는 결과치가 나오면서 좀 추세를 좀 이어가는 모습을 가져갔는데요. 그럼 결과적으로 지난주 일봉 차트상 눌림을 주면서 사십일 선까지 이탈시켰던 부분들은 결과적으로 좋은 실적이 나오기 전에 개인들을 털어내는 모습들을 좀 가져갔거든요. 오늘 코스닥 시장에 막대한 자금들이 들어가면서 육 퍼센트 이상이 상승했죠. 오늘 코스피 시장들은 좀 되려 좀 이, 이 하방 함정들에 대한 부분들이 있었는데, 조선 섹터 중에서 HJ중공업이 오늘 좀 다시 한번 상승을 하면서 흐름들을 다시 이끌어가는 모습들, 이게 단기적인 모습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패턴이 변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을 다시 한번 가져왔으니 해당 뭐 HJ중공업 영상이 우리 선배님들 수익을 더 크게 가져가시고 수익을 지켜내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요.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우리 HJ중공업을 가지고 계신 개인 주주분들에게 해당 영상이 전파되는데 상당한 도움이 되거든요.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이 시세 자체를 좀 분출했던 부분들이 HJ중공업이 일단 영업이익이 맞습니다. 간단하게 좀 볼게요. HJ중공업 사 분기 이제, 어, 이제 컨퍼런스 콜이 좀 나왔는데요. 전년 대비 팔백이십사 퍼센트가 좀 상승한 영업이익을 가져갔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일단은 뭐 매출 자체도 일조 구천구백칠십억 낮지 않습니다. 영업이익 육백칠십억이 있는데 이게 조선 부분의 매출 증가라든지 이익 구조 개선이 되는 게 좀 적시했던 부분들이 이게 단기적인 상승이 아니라 앞으로 좀 추세를 이어갈 수 있는데 좀 트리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HJ중공업이 사실 상승했던 기대감에 상승했던 부분들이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 조선 섹터, 특히 엠알오라든지 미국 함선, 특히 공격형 함선에 대한 기대감만으로 일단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추세가 꺾였을 때 뭐 울산 화재라든지 리스크들은 분명히 나왔지만 이 리스크 때문에 반영된 건 아니거든요. 그 뒤에 수주잔고에 대한 플러스적인 부분들이 일단 나오지 않았다 보니까 하방 압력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이번에 영업이 대폭 상승했던 부분들이 조선 부분의 매출, 즉 일제 실질적인 좀, 어, 우리가 수주적인 부분들이, 실적적인 부분들이 뒷받침되었다는 건 기관 투자자들의 좀, 어, 이어지는, 어, 수급, 좀 수급, 수급들이 이어질 수 있다는 부분들이 다시 한번 올라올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런 부분들이 올라올 때 과연 이 HJ중공업이 어디까지 다시 움직일 건가? 이거는 사실 전문가들마다 좀 여러 가지 생각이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HJ중공업이 이 날짜였죠. 십일월 십육일 날 매물대를 돌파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다가 다시 추세선상으로 이탈을 하다 보니까 개인들 입장에서는 좀 답답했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HJ중공업 영상 드리면서 제가 뭐 올라갈 때만 말씀드린 게 아니라 내려갈 때도 저도 말씀을 드린다고 해서 영상을 좀 드렸던 기억이 있는데, 보시게 되면 되면 추세적으로 밑에 있는 사십 일선까지 일단은 한번 이탈을 시켰단 말이에요. 오늘도 오전에는 사십 일선이 아니라 육십 일선까지 이탈시켰어요. 근데 육십 일선 이탈시켰을 때 누가 나왔냐? 외인들 간에서 특히 제이피모건이 일부 물량들을 아침 아홉 시 삼 분에 천칠백사십육 주, 많진 않지만 던져내고 시작을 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아침에 오늘 같은 날에도 육십 일선 여기서 이탈시켰다가 결국 이 어닝콜이 발생을 하면서 다시 한번 주가를 들어 올렸다는 얘기죠. 물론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지만 이 윗꼬리가 누가 던졌죠? 개인 투자자들이 던졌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이 HJ중공업 같은 경우는 자, 이 매물대 자체가 여기에 가장 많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자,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하단에서 올라, 하단에서 주가가 상승했을 때 올라탄 게 아니라, 자, 뒤에, 즉 여기서 여기까지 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올 때 중간에서 올라탄 물량들이 많다 보니까 이만에서 이만 칠천오백 원까지가 가장 많거든요. 유통 물량으로 따지면 보통 여기가 십육 퍼센트, 그리고 여기가 십삼 점 일 퍼센트, 여기가 십일 퍼센트 합치면 최근 유통 물량의 삼십 퍼센트 이상들이 여기에 다 있단 말이에요. 개인들이. 그러면 결과적으로 자, 개인들 입장에서는 이제 돌파하고 다시 수익으로 가나 싶었는데 또다시 밀려버리니까 투심이 약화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투심이 약화된 부분들 때문에 저도 영상, 아, 영상들 드릴 때, 자, 제가 이런 영상 드렸죠. 어, 삼 일 전, 그러니까 지난주 목요일장에 지금 이게 하락하는 부분에 있어서 자, 주가가 진짜 하락하는 이유를 알아야지만 선배님들이 수익을 지켜낼 수 있다라고 해서 영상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만큼 투심이 좀 많이 좀 약하게끔 만-, 지금 만들어 간 거예요. 그럼 결과적으로 오늘 누가 사고 누가 팔았습니까? 보시면 자, 기관들 중에서 금융투자가 십억 이상을 샀고요. 투신이라든지 보험도 연기금들이 삼십억 이상을 담아갔습니다. 결국 자, 오늘 이 연기금이라든지 기관들이 코스닥 시장에 전체적으로 많은 자금들이 들어갔을 때 오늘 이런 틈을 타서 기관들이 그대로 다 흡수를 했다는 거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일월 이십삼일까지 해서 자, 지난주까지 개인들이 강력한 매수세를 좀 이어갔지만 오늘 상승 속에서 일부 개인들의 매물, 매물대가 나올 때 개인들의 진성자금들이 조금 나왔다는 거죠. 물론 오늘 나온 가격대를 보게 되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매물대를 보게 되면 해당 라인 이만 천 원부터 이만 육천 원까지가 있다 보니까 수-, 약 수익을 가-, 아, 약 수익으로 나왔던지 아니면 약 손실로 나왔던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왜? 지금 추세적으로 코스닥 활성화 대책 제가 많이 말씀드렸지만 이 코스닥 활성화 대책 쪽으로 자금들이 대거 몰려가다 보니까 지금이라도 코스닥으로 타야 되겠다 싶은 자금들이 지금 이탈을 하다 보니 여기서 일부 자금들을 약 본절매하고 나오신 분들도 꽤 많다는 얘기죠. 하지만 중요한 건 말씀드린 게 지금 코스닥 활성화 정책들이 있다고 모두 코스닥으로 몰려갈 때 기관들이 움직이는 종목들을 자세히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차피 지금 코스닥에 지금 움직이는 섹터들이 뭡니까? 에이아이부터 반도체 섹터, 그 다음에 로봇이죠. 그리고 제약 섹터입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이 섹터들은 지금 코스피 시장으로 봤을 때는 상반기에 이미 벌써 반영이 된 섹터들이죠. 그럼 결과적으로 얘네들이 키 맞추기 간다고 해서 수급들이 들어올리다가 코스피 시장에서 그 다음 섹터로 갈 게 뭡니까? 그죠? 엠알오에스, 그러니까 조방원 섹터들은 사실 재료가 소멸된 게 아니라 이 안에서 큰, 큰 틀에 순환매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좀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지금 같은 섹터에서 우리가 지금 로봇 섹터들 뭐, 뭐 일부 좋은 종목들이 있고요. 단기적으로 대응할 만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뭐 증시가 과열은 아니지만 코스닥 시장이 또 강력하게 움직일 때 HJ중공업 같은 종목들은 아직 이 평균 단가, 즉 매물대 하단 이때 있지 않습니까? 이때 상당히 매수 찬스로 좋은 기회가 오고 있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그러니까 뭐 여담으로 이런 말씀 많이 드리죠. 지난주에도 전 영상 찍으면서 올라가는 종목들만 영상 안 찍는다. 올라갈 수 있는데 지금 하방 압력을 인위적으로 받고 있는 종목들을 선배님들께 지켜내셔야 된다 영상을 드리던지, 아니면 이미 많이 오른 거 욕을 제가 좋아요가 아니라 싫어요를 때려 맞더라도 이미 많이 올라간 거는 안전하게 대응해야 된다 했을 때 이런 영상을 드리던지, 아니면 중장기적으로 좋은 종목이 있는데 미리 뺄 것 같은 종목들을 좀 안내를 드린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선배님들 수익을 좀 더 크게 가져가는데 포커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지난주에 제가 에코프로라는 종목들을 실제로 추천을 드렸고, 저도 요즘 제가 주식을 안 한다 말씀드린 건 제가 주식을 하면 객관적인 판단이 못 쓰다 보니까 저도 시-, 이 심리적인 걸 유지하기 위해서 제가 주식을 안 해요, 지금은. 다만 선배님들 제가 뭐 에코프로라든지 과거 이제 네가 주식을 그렇게 잘하는데 왜 안 하니? 뭐 이런 질문들 때문에 어, 지난주 일부 자금들, 일부, 그러니까 우리 와이프한테 허락을 받고 일부 자금을 빼서 실제 뭐 큰 돈은 아니지만 에코프로 실제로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 에코프로 선배님보다 비싼 단가에 들어갔어요. 제가 일부러. 십만 원 이하가 기회였기 때문에 이건 단기적인 모멘트로 일단 들어간 거예요. 지금 현재 삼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고 있는데도 저는 이거 중장기적으로 에코프로는 많이도 말씀을 드렸고, 또 그 다음 제가 들어갈 종목도 있다면 에코프로 다음에 저는 다시 조선으로 돌아, 돌아올 수밖에 없다. 특히 조선 중에서도 아직은 저평가되어 있는 중장기적인 건 삼성중공업, 또는 단기적인 모멘트, 즉 육 개월 이상으로 단, 중장, 중기지만 중기 스윙으로 본다면 HJ중공업을 전 담아볼 생각이 분명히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지금 이 매물대 중단에서 이 세력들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움직여주고 있다? 저는 이거 매 지금 현재 시점에서 평균 단가 불리하신 분들은 되려 지금 시선들이 다 쏠리고 있는 이때가 기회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제약 섹터도 나쁘지 않죠. 근데 제약 섹터도 제가 미리 전에 뭐 한 두 달 전, 그러니까 제 무료 영, 강연도 많이 있잖아요. 거기 제약 섹터 보면 이미 순차적으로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많이 올라왔어요. 그럼 또 다른 시선을 보지 않으면 우린 계속 단타나 단기로만 따라다녀야 된다. 그럼 우리 선배님들 단타 단기로 따라다녀서 수익들 크게 보신 적 있으신가요?
결과적으로 흐름들을 읽으셔야 돼요. 그럼 HJ중공업 지금 외인들 보유 비중 이 점 삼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백만 주밖에 안 남았어요. 그럼 결과적으로 여기서 엠알오, 엠알오에 대한 건 지금 첫 개는 떴죠. 지금, 어, 삼월 달에 제가 알기로는, 아, 지금 현재 들어와 있는 엠알오 지금 그 지원함 있지 않습니까? 이거 삼월 달에 다시 돌려보내거든요. 그 전에 새로운 신규, 이제 신규 함선에 대한 부분들이 분명히 수장고가 잡힐 거예요. 이거 잡힐 때 지금 증거금 백 퍼센트짜리이기 때문에 개인들이 잘 못 들어오고 있고, 또 개인 계좌들 간에 큰 손들 있지 않습니까? 큰 손들이 지금 범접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수급들은 다시금 몰릴 수밖에 없다 생각을 합니다. 이 점 삼이 퍼센트 현재 시점에서 많이 들어와 있는 게, 잘 보시면 제이피모건 또는 모건스탠리 같은 기업들이 일부 들어와 있는데, 모건스탠리만 보세요, 여러분들. 많이 들어오진 않았지만 이만 사천칠백오십 원에 들어와 있고 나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이피모건 단기성 세력이라고는 하나 이만 사천칠백오십 원, 이만 사천사백오십 원 라인 들어와 있고, 지금 같은 오늘 상승했지 않습니까? 오늘 안 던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전에 요거 살짝 파란색 보이죠? 살짝 던졌다가 되려 담아버렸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전략을 쓰고 있는 건 HJ중공업의 흐름들이 지금 바뀌고 있다라고 우리가 예측을 좀 하셔야 되기 때문에 수급, 수급들 또 재료적인 모멘텀도 충분히 나와 있고, 또 실적들이 동반됐는데 우리가 기다리던 실적, 조선주에 관련된 실적들이 동반됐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이탈할 때는 아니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매도 타점이라든지 또는 혼자서 지금 판단 어려우신 분들은 제 영상만으로도 사실 좀 부족하실 거예요. 저도 여러 영상들을 찍고 싶지만 저도 사실 이런 특강이라든지 여러 가지 제 개인 일정 때문에 이런 영상만으로 부족한 부분들은 워딩 자료로 좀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워딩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선배님들 평단이나 비중 있죠? 보내마 주세요. 그러면 본인 이 평단과 비중까지 좀 분석을 해서 이왕이면 시장상의 변동성이 많다 보니까 시장상과 맞는 전략들을 좀 보내드린다면 이거는 혼자서 판단할 때보다는 훨씬 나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보내드릴 때 이왕 보내드리는 거 아침 여덟 시 전 증권가 리포트라든지 또는, 어, 요즘 우리가 너무 오픈된 소스, 그러니까 경제티비 좋습니다. 예, 저도 경제티비 보고요. 다 보지만 이렇게 오픈된 소스는 결국 누구나 다 아는 정보이다 보니까 자꾸 세력들한테 질질 끌려다녀요. 그래서 이런 증권가 찌라시까지 좀 도움이 될 수 있으니 함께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부분 저 돈 받고 여러분께 보내드리지 않습니다. 다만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서 이 좋아요 버튼 있죠. 그다음에 알람 설정이나 이런 구독 버튼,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 있죠. 최초 일 회 구독 눌러주시는 게 결국 뭐 저한테는 도움이 됩니다. 근데 이게 더 중요한 건 더 많은 분들이 함께 볼 수 있어요. 맞춤형 컨텐츠 등록되는데 필수 조건이거든요. 그러면 더 많은 분들이 함께 보시면서 이런 라인에서 나중에 이 HJ중공업이 현재 가격 라인과 정말 다른 가격 라인을 한번 보실 거예요. 제가 HJ중공업 처음부터 말씀드렸죠. 우리 HJ중공업 목표가 오만 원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더 높은 가격들을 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때 돼선 서로 윈윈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많은 이런 격려, 격려 차원에서 이 세 가지가 많이 필요합니다. 세 가지 완료하신 분들은 제가, 어, 여러분들 이 워딩 자료라든지 또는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 추천까지 도움 드릴 테니까 편하게 신청하십시오. 신청할 분들은, 어, 신청 방법 간단해요. 조회수 옆에 더보기 버튼 한번 눌러보세요.
그럼 밑에 구독자 무료 신청이라 해서 링크들 보이시죠? 해당 링크 한번 클릭하시면 이렇게 창이 하나 뜰, 죄송합니다. 창이 하나 뜰 겁니다. 자, 이 창이 뜨면 앞으로 대응 전략을 받길 원하신다 하시면요, 뭐 맨 위에 거 하나 클릭하시고 문자든 뭐 카톡이든 자료를 받아보셔야 되잖아요. 공일공 이하 선배님들 번호를 적어주시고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 요거를 패스하는 분들 계신데 이거 패스하면 제가 어떤 종목을 어떻게 도움드려야 될지 전혀 몰라요. 그래서 여기다가 어, 우리 에이치제이잖아요. 에이치제이 중공업 또는 에이치제이라고 보내시면 알아듣습니다. 네, 평단과 비중을 적어주시고 또 이 칸은요 형식이 따로 없어요. 그러니까 그동안 내가 궁금했던 사항이 있으면 편하게 적어서 보내시면 되니까 그렇게 활용하셔서 동의하시고 보내시면 제가 도움드리겠습니다. 자, 아울러서 요즘 제가 링크로 제가 요즘 여러분들께 신청을 받다 보니까 연배가 좀 있으신 선배님들이라든지 또는 이 링크 클릭하시는 게 좀 꺼려지시는 분들은 제가 그냥 번호를 오픈해 드리고 있어요. 이칠사일 사오일구 번 이쪽으로 문자로 신청도 가능합니다. 또 HJ중공업 대응 전략 받고 싶으면 문자로 에이치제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도 문자 받고 제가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아셨죠? 자, 마지막으로 위에 보시면 이제 중복 체크를 가능하게 만들어 놓은 요 부분들에 요즘 많은 분들 또 관심 주시는 게 아무래도 제가 이제 자산운용부서에 십 년 있었다 보니까 타점적으로 수익 내는 부분들 사실 뭐 장, 이 영상 중에도 제가 추천들 많이 드리죠. 그럼 결과적으로 이 바쁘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질문들 많이 주세요. 이십육 년도에 가장 크게 갈 종목들 한 종목만 좀 달라는 질문 주시는데 제가 말씀드린 게 우리 개인들이 지금 같은 시장 속에서 한 종목을 일 년 동안 가져간다는 건 사실 좀 말이 안 맞거든요. 어불성설이거든요. 그러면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봤을 때는 현재 시점에서 아니면 이 분기까지 초입까지 가는 그 시점에 가장 핫한 그 핫한 섹터 안에서 좋은 종목이 저평가된 종목들 찾아서 그 안에서 퐁당퐁당 수익을 먹는 게 더 그 안전하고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예 일 분기 메가 트렌드 네 가지 섹터를 가져왔고요. 종목들도 네 가지 정도 좀 가져왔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좀 지금부터 추천드릴 테니까 조금 더 시간 투자해 주시고요. 원치 않으신 분들은 뭐 대응 전략만 받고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목표 수익은 삼백 퍼센트 플러스 알파 정도 책정을 했습니다. 과한가요? 음, 전 전혀 과하진 않다라고 생각하는 게요. 우리 에코프로라든지 또는 우리 뭐 제주반도체 한미부터 한화오션부터 두빌까지 지금부터는, 어, 지금부터 시, 지금은 시가총액이 사십 조, 오십 조, 육십 조까지 올라와 있었습니다. 올라와 있는 이 텐배거 팔백 퍼센트, 구백 퍼센트까지 간 종목들도 분기로 따졌을 때 뭐 한 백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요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 그리고 잘 나온 종목들 이백오십 퍼센트, 삼백 퍼센트 정도 나왔기 때문에 과하지도 적, 어, 적지도 않은 적당한 수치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부터 어떤 종목을 좀 들어가야 될까요?
자, 저는 네 가지 섹터를 지금 이게 이월, 그러니까 이 분기 초반까지 움직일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일단 기본적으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부터 뭐 로봇 기자재 섹터, 그리고 제약 섹터부터 방산 섹터, 이 네 가지가 지금 현재 이 네 가지 안에서 순환매가 이루어지고 있고, 또 그 안에서 크게 크게 좀 순환매가 이루어진다는 건 여러분들도 동의를 하실 겁니다. 그럼 이게 네 가지의 공통분모가 뭘까요? 바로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실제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처음 시작한 것도 트럼프였고요. 휴머노이드, 즉 어, 이 반도체부터 로봇으로 지나가는 뭐 행정명령에 대한 준비도 트럼프 대통령이 준비를 하고 있죠. 뭐 약가에 대한 인하들, 또 에프디에이 신속 승인에 대한 부분들도 이게 결과적으로 보면 자국민한테 저렴한 약을 좀 제-, 내품을, 아, 이 제공을 하면서 지지도를 상승시키려는 트럼프의 정책 중, 즉 공약 중에 하나였습니다. 방산조선이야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럼 이 네 가지가 물론 트럼프 대통령의 한마디 뭐 행보 하나 때문에 롤러코스터가 심하긴 합니다만, 롤러코스터가 첫 번째에서 올라갔다 내려올 때 다시 이 원심력을 이용해서 올라갈 때 더 크게 상승하죠. 그것처럼 몇 가지 안전, 안전 뭐 가이드라인, 예를 들어 우리가 코스닥 활성화 대책이라든지 또는 국민 성장 펀드에 대한 부분들이 있죠. 그리고 지금 가장 강력한 우리 우군이 고객 예탁금입니다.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 부분만 곁들일 수 있다면 아주 좋은 종목을 저평가 조금, 조금 그러니까 아, 뭐 아예 저가에 살 수 있다는 건 생각은 버려야 돼요. 우리가 많이 올라갔던 종목이 일부 조정 줄 때 이때 먹고 다시 나와, 나왔다 어, 타점만 잘 마신다면 수익들은 굉장히 크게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보시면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세력들의 루틴들이에요. 자, 제가 휴림로봇 차트 좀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과거 이십, 그러니까 이십삼 년 요 기점을 딱 나눠야 됩니다. 이때, 그러니까 이십삼 년 전 전과 이십삼 년 이후가 세력들의 루틴이 완벽, 완변, 완전히 변했어요. 예를 들어 만 이천삼백이십 원까지 올릴 때, 그러니까 천 퍼센트 이상 올렸을 때 세력 루틴들 보시면, 자, 보시면, 자, 이 차트가 뜨죠. 그러니까 마치 프로그래밍 된 것처럼 거래량이 급감한 차트들. 이게 우리가 보통 보면 이게 털고 나오는 차트다, 뭐 세력들이 털고 나오는 차트다라고 해서 이런 차트가 나오면 조심해라, 뭐 이런 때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이건 이십삼 년 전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같은 종목 같은 예로 봤을 때는 삼백 퍼센트까지 들어올 때 어떻게 보세요? 밑에 루틴이 전혀 안 나오죠. 그리고 일부 물량만으로 변동 주다가 여기서 팔천팔백 원 갖다 눌림 주고 이만 원 뚫었다가 여기서 다시 한번 눌, 사십 퍼센트까지, 삼십 퍼센트까지 눌림 주고 다시 움직이죠. 즉 재료가 남아있다면 세력들이 굉장히 똑똑해진 게 한 번에 exit하는 게 아니라 여러 번에 나눠서 누적 수익으로 exit를 바꿔, 바꿔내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누적으로 따지면 천 퍼센트, 즉 ten bagger가 또 한 번 넘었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루틴에 따라서 우리가 세력들이 들고 나오는 부분들만 정확히 캐치하신다면 제가 봤을 때 이 삼백 퍼센트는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요? 충분히 좀 가능한 수치다? 예, 얼마 뭐 적정한 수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미 십이월 이일부터 제가 실시간 소통방 통해서 해당 종목들 또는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파는지부터 해서 요즘 이제 이런 변동성이 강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까지 같이 짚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비번도 따로 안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배님들 원하시는 분들 있으면 무료로 다 넣, 넣어드릴 거니까 이 두 번째 거 클릭하시거나 또는 문자로 신청하는 분들 있죠. 신청하는, 신청하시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은 에이치제이 보내시고 숫자 이 번, 두 번째 거니까 두 번째 걸 보내시면 해당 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넣어드릴 테니까 편하게 들어오시고 들어오셔서 수익들 많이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요즘 이제 특강에 대한 부분들 관심들 많이 가져주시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세 번째 거 클릭하시면 되거든요. 이게 뭐냐면 보통 제가 이제 특강들을 코로나 전까지는 이렇게 강당을 빌려서 많은 분들 모시고 하다가 코로나 이후에는 많은 분들이 모신 걸 좀 꺼려해서 소규모 그룹으로, 그룹으로 특강들을 하거든요. 근데 사실 특강에 대한 내용들의 뭐 퀄리티가 워낙 좋아서 뭐 관심 있으신 것보다는 그래도 자산운용구에 오래 있었다 보니까 귀한 걸음 하실 때 저희가 그 자리에서 큐 앤 에이 시간 이걸 좀 길게 가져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내가 물려있는 종목이나 힘든 고민들 있죠. 이런 거를 그 자리에 솔루션을 좀 드리다 보니까 이 부분들이 관심 있으셔, 있으셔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 많은 분들 초대드리고 싶지만 생각보다 이 오시면 좀 이 협소합니다, 장소가. 그래서 한 주에 다섯 분 정도 초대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뭐 아까 링크는 세 번째 또는 문자 신청하신 분들은 여기다가 숫자 삼을 연속해서 보내시면 해당, 에, 이제 해당, 어, 오실 수 있는 초대권 넣어드릴 테니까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우리 담당자분들이랑 좋아하시는 특강이라든지 또는 일정들 있죠. 이거 맞추셔서 좀 귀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일단 HJ중공업, 어, 일단 추가 타점이라든지 흐름들 있으면 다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